안녕하세요. 육십 대 러너의 생존 근력입니다. 장거리 달리기를 위해 하체뿐 아니라 단단한 상체 프레임은 필수입니다. 오늘은 흉근 상부를 깨우는 디클라인 푸쉬업 루틴을 소개합니다. 집에서 규칙적으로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알아보다가 찾은 푸시업인데 처음 시작할 때 좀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의자에 발을 올리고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푸시업을 디클라인 푸시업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운동에 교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접근하기 쉬운 방법으로 하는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하던 방법대로 소개해보겠습니다. 먼저 푸시업 하기에 앞서 푸시업 시 손 넓이에 따른 상체 근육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넓게 벌릴 때 와이드 푸시업, 가슴 근육을 더 넓게 발달시키고자 할 때 유리합니다. 팔꿈치가 옆으로 벌어지면서 가슴 근육의 이완 수축 범위가 커집니다. 좁게 벌릴 때 narrow 푸시업, 삼두근을 집중적으로 발달시키고 가슴 근육의 중앙을 채우는 데 효과적입니다. 난이도가 더 높아 코어 개입도 커질 수 있습니다. 어깨 너비, 스탠다드 푸시업, 가장 기본이 되는 자세로 상체 근육 전반을 균형 있게 발달시키는 데 최적입니다. 참고로 저는 첫 번째인 와이드 푸시업입니다. 첫 번째, 자세 잡기, 그리고 버티기인데 양손은 어깨 넓이보다 약간 넓게 해주는 겁니다. 제가 하는 손 동작을 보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얼굴 정면에 손바닥을 옆으로 펴서 한 뼘을 만들고 좌우 한 뼘씩 더 가서 짚으시면 됩니다. 발은 의자에 올리고 엉덩이 부분을 들어 올리고 발 앞부분을 이용해서 발목을 올렸다 내렸다를 하면서 균형 잡는 동작입니다. 처음에는 한 번씩만 하면서 몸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이 자세의 장점은 코어 안정성입니다. 손바닥보다 발을 높이 두면 몸의 균형을 잡으려는 코어 근육의 개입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이때 주의점은 허리가 꺾이는 것을 방지하는 게 핵심이죠. 보시는 것처럼 발 앞부분을 이용해서 발목을 올렸다 내렸다를 하면서 균형 잡는 동작을 먼저 하는 것이 이 운동의 기본입니다. 발을 올린 의자가 미끄러지지 않도록 안정성을 반드시 체크해 주시고 팔이 불안정하거나 힘이 빠지면 얼굴에 큰 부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처음엔 적응되실 때까지 짧게 짧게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디클라인 푸쉬업 일 회씩 삼 세트 하겠습니다. 푸시업을 할 거니까 발 위치와 손바닥 간의 거리를 푸시업을 할 수 있는 거리로 위치를 잡는 겁니다. 푸시업이 편안한 위치에 마킹을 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손바닥 위치가 정해졌다면 이번에도 얼굴 정면에 손바닥을 옆으로 펴서 한 뼘을 만들고 좌우 한 뼘씩 더 가서 짚으시면 푸시업 자세가 되는 겁니다. 양손을 가슴 넓이보다 넓게 벌리고 천천히 일 회 반복하며 자세를 체크합니다. 머리 기울기가 아래쪽이니까 더 많이 내려가기 위해서 고개를 최대로 치켜들고 양손 엄지끝과 이마가 나란히 되게 하고 발가락을 비롯한 온몸의 근육으로 버티며 동작해주세요. 일 회씩만 천천히 동작을 해봅니다. 이 자세는 어깨와 손목의 부하가 강하기 때문에 코어에 힘을 주고 곧은 일직선 자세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엉덩이가 아래로 처지는 바나나 자세는 절대 금물입니다. 머리 기울기가 아래쪽이니까 더 많이 내려가기 위해서 고개를 최대로 치켜들고 발가락을 비롯한 온몸의 근육으로 버티며 동작해주세요.
디클라인 푸쉬업 삼 회 삼 세트 반복하겠습니다. 디클라인 푸쉬업의 가장 큰 장점은 쇄골 아래 상부 가슴 근육과 어깨 앞쪽, 전면 삼각근을 집중적으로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일반 푸시업으로는 채우기 힘든 상부 근력을 효과적으로 보강해줍니다. 디클라인 푸쉬업 오 회 이 세트 하겠습니다. 힘드시더라도 내려갈 때 숨을 들이마시고 밀어 올릴 때 숨을 내쉬는 호흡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육십 대 이상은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수시로 체크해야 합니다. 손목이나 어깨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횟수를 더 이상 무리하지 마시고 다음 세트까지 충분히 쉬어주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디클라인 푸시업으로 상체가 활활 타오르는 느낌이 나시죠? 이처럼 고강도 홈트는 짧은 시간에 최대의 생존 근력을 만들어줍니다. 이 힘으로 팔십 세까지 달리고 백 세까지 자립하는 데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턱걸이를 한 개 하기 위한 과정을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꾸준함을 지탱하는 힘입니다.